자, 박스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CSS 레이아웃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레이아웃을 만들 수가 없어요. 각각의 요소를 배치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요소들, 그리고 공간을 차지하는 영역들, 이런 것들을 표시해 주는 게 바로 박스 모델이고요. 내부적으로 어떠한 컨텐츠를 넣었을 때 자동적으로 박스 모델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박스 모델이라고 하는 거는 크게 컨텐츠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컨텐츠를 둘러싸고 있는 부분이 바로 내부의 여백이 있어요. 이 내부 여백 바깥쪽에는 테두리를 주었을 때 공간인 border, 즉 테두리 공간이 있고, 이 테두리의 바깥쪽에 외부 여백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마진과 border와 패딩과 컨텐츠, 이렇게 네 가지를 묶어서 박스 모델이라고 얘기를 해요. 다시 마진, border, 패딩, 컨텐츠, 이 네 요소를 박스 모델이라고 한다. 가장 안쪽에 있는 거는 컨텐츠 부분. 이 컨텐츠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인 텍스트일 수도 있고 또는 이미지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이것에 대해서 공간을 주게 되는데 그 첫 번째 공간이 바로 내부 여백인 패딩이에요. 이 내부 여백 패딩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전체적인 컨텐츠의 테두리가 있다면 이 테두리와 컨텐츠 사이의 공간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글씨가 가득 들어있는데 테두리가 여기에 딱 맞게 그려진다면 굉장히 답답하겠죠. 그죠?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지만 좀 예쁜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만들어 놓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패딩은 흔히 말하는 그냥 의류 중에 패딩, 내 몸과 그 다음에 어떤 이제 점퍼의 겉부분 사이에 충전하는 역할을 하는 공간, 이걸 패딩이라고도 얘기하죠. 그리고 테두리가 있어요. 이 테두리라고 하는 거는 컨텐츠를 둘러싸는 어떠한 영역이 되는데, 이 테두리 역시 뭐 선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또는 아무것도 쓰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테두리 바깥쪽에 있는 부분을 마진, 외부 여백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박스 모델에는 마진과 border와 패딩과 컨텐츠가 함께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냥 쉽게 마진이라고 하는 이러한 커다란 판이 있어요. 판. 이 판 위에다가 테두리를 붙이고 그 테두리 위에다가 내부 여백을 다시 붙이고 내부 여백 위에다가 내용을 붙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쓰리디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요. 자, 가장 바깥쪽에 보이는 요게 외부 여백이에요. 이 외부 여백 위쪽에 테두리가 이렇게 붙어버리는 거고, 테두리의 위쪽 안쪽에 다시 내부 여백, 이 안쪽에 다시 컨텐츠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구조를 항상 생각해야 되고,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역들이 있어요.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역들이 바로 내부 여백이라든가 외부 여백 부분이에요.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색깔을 주면 나온단 말이야. 컨텐츠 부분은 컨텐츠가 나오는 부분이니까 당연히 확인이 돼요. 그런데 내부 여백이나 외부 여백은 우리가 쉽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간과하기 쉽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왜 그러느냐? 계산적인 차이 때문에 그래요. 자, 계산상에서 만약에, 만약에 내용에 대한 너비가 있는데 요만큼의 너비를 내가 백에 오십으로 잡았어요. 크기를. 여기를 가로를 백, 높이를 오십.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실제로 얘가 차지하는 영역이 얼마나 될까라고 하는 거야. 브라우저상에서 확인했을 때 분명히 나는 여기에 백에 오십을 줬지만 이 구성 요소 중에서 내부 여백을 십 픽셀을 줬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얘가 차지하는 영역은 얼마가 될까요? 이걸 생각을 해봐야 돼. 십 픽셀의 내부 여백을 줬다는 얘기는 위에도 십 픽셀, 아래도 십 픽셀, 왼쪽도 십 픽셀, 오른쪽도 십 픽셀이에요. 따라서 얘가 차지하는 실제 너비는 컨텐츠에 해당하는 백 픽셀과 왼쪽과 오른쪽의 여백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 픽셀이 추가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비가 백이 아니라 백이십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 오십의 높이를 줬다 해도 위와 아래에 각각 십 픽셀치를 또 줬기 때문에 이십 픽셀의 영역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실제 컨텐츠는 백이십에 칠십 픽셀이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테두리까지 줘버려. 테두리를 오 픽셀의 두께를 줘요. 그러면 다시 공간이 늘어나겠죠. 얘도 오 픽셀, 오른쪽도 오 픽셀, 위에도 오 픽셀, 아래도 오 픽셀이 됐어. 그러면 전체 영역의 크기는 백에 이십에 십이 들어가죠. 백삼십이 된다고. 높이는 오십에 이십에 십이 들어가니까 팔십이 돼버려요. 여기가 테두리까지의 공간이 되는 거고, 근데 또 마진도 줬어. 외부 여백도. 외부 여백을 또 십 픽셀 줬어요. 그렇게 되면은 외부에 대한 영역까지 가상의 공간을 차지하게 되는 거야. 더 커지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내가 생각하는 너비와 브라우저가 인식하는 너비의 차이는 클 수도 있다. 그러니까 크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옆에다가 배치를 해야 되는데 계산을 잘못하면 옆에 못 들어가겠죠. 옆에 못 들어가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밑으로 떨어져 버려요. 이게 바로 레이아웃 깨짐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박스 모델을 계산을 할 때 원래 공식이 있어요. 박스 모델의 크기는 너비를 계산할 때 내용 더하기 내부 여백 더하기 테두리 더하기 외부 여백 곱하기 이예요. 높이를 계산할 때는 컨텐츠의 높이 더하기, 그 다음 이제 괄호를 묶어야지, 내부 여백 더하기 테두리 더하기 외부 여백 곱하기 이가 돼. 이게 박스 모델의 크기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이거를 이제 잘 계산을 하면은 실제 공간을 잡아놓고 나서 그 안에서 컨텐츠도 따로따로 설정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박스 모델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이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이 컨텐츠가 도대체 얼만큼의 영역을 가지고 있으며 어느 정도의 여백과 어느 정도 두께의 테두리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